대구은행 채용 비리와 비자금 조성 혐의를 받고 있는 박인규 전 대구은행장이 구속됐습니다. 대구지방법원은 영장 실질심사를 통해 검찰이 청구한 박 전 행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박 전 행장은 영장 발부 직후 대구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. 이에 앞서 행장직 사퇴 한 달 만에 영장 실질심사를 받기 위해 법원에 출석한 박 전 행장은 취재진의 질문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.
혐의 인정하십니까? 채용서류 폐기 직접 지시하신 겁니까?
법원의 영장 발부는 채용 비리 의혹이 불거진 뒤 은행이 조직적으로 증거를 없앴고 박 전 행장이 증거인멸에 관여했다는 검찰 측 주장이 상당 부분 인정된 것으로 보입니다. 박 전 행장이 구속되면서 대구은행 비리 관련 수사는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. 검찰은 박 전 행장이 취임 직후인 지난 2014년 3월부터 2년 동안 신입사원 15명을 부정 채용하고 수사가 시작되자 관련 서류를 폐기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비자금 30억 원을 조성하고 이 가운데 1억 원가량을 개인적인 용도로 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TBC 박영훈입니다.